안녕하세요, 피에스입니다. 오늘은 십 점 일칠 패치 기준 PS표 tier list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굵직한 nerf 사항들이 꽤 있었기에 분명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패치가 적용된 팔월 이십일 오전 열 시부터 팔월 이십삼일 오전 열한 시까지 자체 수합한 데이터에 기반하여 챔피언들의 tier를 나누었습니다. tier는 pick률, 승률, ban률, 천상계에서의 지표, 카운터를 맞는 정도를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매겼습니다. pick률 영 점 오 퍼센트를 넘겨야 tier list에 들어올 수 있으며 한국서 플래티넘 이상 구간의 표본만을 활용하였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작해보겠습니다. 카밀은 여전히 오피입니다. 별다른 balancing을 받지도 않았고 딱히 top line에 주목할 만한 buff를 받은 champ도 없으니 이 구도를 계속해서 이어나갑니다. 대신 십 점 일육 패치 상승세를 타던 champ들이 더 위로 치고 올라온 점은 주목하셔야 합니다. 지난 패치 쉔, 헤카림, 마오카이, 아칼리 네 가지 champ의 상승세를 강조해드렸었는데 이중 헤카림은 nerf를 받고 삼 tier로 내려가 버렸다는 점만 제외한다면 모두 위로 조금씩 더 올라왔습니다. 마오카이는 아예 일 tier까지 올라간 모습이고 아칼리와 쉔은 이 tier로 분류하긴 하였으나 일 tier에 매우 근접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 점 일육 패치 짚어드린 사 인방에 십 점 일칠 패치 성적을 공유해드리면 다음과 같은데요. 마오카이는 누가 봐도 좋아 보일 성적을 꽤 오랫동안 기록하고 있습니다. 든든한 champ죠. 아칼리 역시 pick률이 십 퍼센트임에도 승률 오십 퍼센트 가까이 유지하고 있는데 아칼리의 숙련도 문제를 생각해본다면 손에 꼽힐 만한 아칼리의 전성기가 지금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ban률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죠. 쉔 역시 아주 단단한 성적을 기록하고 있는데 마오카이와 함께 아무래도 탱커라는 역할을 맡고 있다 보니 ban률이 매우 낮습니다. 실제로 엘이씨 플레이오프에서는 top 쉔이 네 번 pick될 정도로 프로팀들 역시 주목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가장 최근에 있었던 지투 대 매드 라이언즈와의 경기에서는 쉔이 네 번이나 등장했죠. top으로 세 번, 서폿으로 한 번 말이죠. 문제는 쉔을 뽑은 팀이 모두 졌습니다. 이때 top 쉔이 상대한 champ들 또한 매우 다양했는데 이런 점을 보면 일 tier로 올라가기에는 확실히 한계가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헤카림도 nerf를 먹어 삼 tier로 내려오긴 했지만 한국 유저들이 유독 top 헤카림을 잘 다루는 모습을 보여 승률은 준수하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몇몇 champ들이 상승세를 타자 일 tier에서 상대평가의 관점으로 밀려난 champ가 바로 다리우스입니다. 다리우스는 pick률 칠 점 팔 퍼센트, 승률 오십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으며 ban률은 사십삼 점 팔 퍼센트입니다. 아까 전 확인했던 아칼리아도 이제는 비슷한 성적을 기록 중이죠. 일 tier 라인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레넥톤과 피오라는 계속해서 정상급 성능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에이피 정글러들이 득세한 상황에서 레넥톤만큼 든든한 선pick 카드가 있을까 싶습니다. pick률 십 점 육 퍼센트, 승률 오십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레넥톤이 일 tier에 위치한 지 꽤 오래되었고 에이피 정글 meta가 순식간에 저물 것 같지도 않기 때문에 레넥톤을 기본으로 다룰 수 있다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tier의 챔피언 하나만 더 짚어보겠습니다. 루시안입니다. 원딜 champ를 솔 laner로 돌리는 전략은 전통적으로 솔랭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기 어려웠습니다. 왜냐하면 설사 잘 컸다 하더라도 뇌절할 확률이 다른 champ들보다 높기 때문에 결국 비벼지거나 역전당하는 경우가 훨씬 많이 생겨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강점이 너무나도 예리하고 날카로워진다면 그 단점들마저 옅어질 수가 있습니다. 현재 루시안은 픽률 육 퍼센트, 승률 오십 퍼센트, 밴율 칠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하며 top 루시안 데이터를 관찰한 이래로 가장 좋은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딜 루시안 역시 픽률 이십 퍼센트, 승률 사십구 점 구 퍼센트로 준수한 성적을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리고 미드 루시안마저 픽률 사 점 팔 퍼센트, 승률 사십구 점 육 퍼센트를 기록 중이라는 것을 본다면 루시안 자체의 스펙이 현재 매우 좋다 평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역시 다단 버프는 과학이었습니다. top라인 꿀챔 짚어보겠습니다. 카밀, 피오라, 마오카이, 쉔, 잭스까지입니다. 부실고 탑텐은 다음과 같습니다. 크게 달라지지 않습니다. 우직하죠. 가렌, 마오카이, 다리우스 세 개만 깊게 파신다면 챔피언 문제로 티어가 하위 티어에서 오르지 않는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셋은 하위권 탑텐에서 상위권을 놓쳐본 적이 없는 챔피언들입니다. 카서스와 앨리스에게 오피 마크를 달아주겠습니다. 카서스가 어려워하는 챔프들이 모두 너프를 이번에 받았기 때문에 더욱 지표가 좋아졌습니다. 현재 카서스는 픽률 육 점 오 퍼센트, 승률 오십오 퍼센트를 기록 중입니다. 밴율은 삼십 퍼센트에 가까워졌네요. 앨리스는 사실 저희가 따로 짚지 않아도 항상 저 자리에 있었던 친구라 어색하질 않네요. 일 티어 라인업만 봐도 에이피 정글러들이 확실히 쓰기 좋구나 느낄 수 있으며 그 사이에 있는 그브가 정말 대단해 보일 정도입니다. 이 티어 라인을 보시면 분명 승률이 떡락했다던 이블린이 아직도 이 티어에 있습니다. 한국섭 유저들이 해외섭 유저들보다 이블린을 더 잘 다루는 것도 있지만 삼 티어 라인을 한번 보고 이블린을 다시 보면 선녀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 티어와 이 티어 간 간격도 매우 큰 편인데 이 티어와 삼 티어 간 간격도 매우 큽니다. 원딜 쪽 밸런스 문제 때문에 집중을 못하고 있었지만 정글 역시 쓸 수 있는 챔피언이 너무나도 한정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어제 말씀드린 이블린은 넣어두세요 라는 말은 오늘 취소하겠습니다. 다시 이 티어 라인으로 돌아와서 헤카림은 여전히 꿀챔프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국섭 정글 헤카림의 메인 룬을 살펴보면 난입 헤카림은 여전히 고승률을 유지하고 있고 그렇다고 해서 정복자 룬이 메리트가 떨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상대 조합에 따라 유동적으로 룬을 바꿀 수 있죠. 헤카림 정글로 사십 위권과 오십 위권을 기록하고 있는 유저 두 명 역시 계속해서 좋은 성적을 최근에도 보여주고 있고 난입과 정복자 상황에 맞춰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헤카림 정글을 지금부터라도 장인들 플레이를 관전하며 배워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번 너프로 완벽하게 꿀챔 포지션에 들어가게 되었다는 느낌인 것이죠. 꿀챔 바로 이어서 보겠습니다. 카서스, 앨리스는 당연히 넣어주어야 하고 그브와 니달리, 누누, 헤카림까지 넣어주겠습니다. 하나 놓칠 뻔한 게 있는데 릴리아는 상승세에 힘입어 삼 티어까지는 올라왔습니다. 이 점은 체크해주세요. 부실고 탑텐도 짚어보겠습니다. 에코와 쉬바나 여전히 일 티어를 양분하고 있으며 상위 티어에 비해 에이피 정글러가 적은 편입니다. 즉 일반적인 유튜브 대회에서 에이피 정글러가 좋다는 말을 듣고 숙련도가 없는 상태에서 따라했다간 하위 티어 유저분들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확실한 갱킹 능력, 한타 퍼포먼스를 지닌 챔프들 위주로 연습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요네가 너프를 먹었음에도 오피 마크를 따냅니다. 요네에 대한 설명을 지속적으로 해드렸으니 이번엔 라이엇의 현 요네에 대한 평가를 공유드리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일 tier 라인에 그래도 champ가 많은 편입니다. 그리고 이 tier 라인에도 좋은 champ들이 많습니다. 사실 저희가 갖춰놓은 알고리즘은 요네 한 명을 일 tier로 두고 갈리오부터 사일러스까지 몽땅 이 tier라 분류할 정도로 mid에서는 쓸 수 있는 champ가 많습니다. 저희가 오피마크를 요네에게 붙여주고 일 tier에 조금 더 챔피언을 추가하여 최종적으로 이런 형태를 갖추게 된 것이죠. 아칼리와 사일러스가 난이도 측면에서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tier가 높다는 것은 십 점 일육 패치 때부터 강조를 드렸었고, 키아나도 nerf를 먹어 성능이 내려가긴 했으나 이 tier 라인에는 들어갈 성능을 보입니다. mid 세트가 성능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대회에서도 지속적으로 나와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고, 역시나 에이피 정글러와도 밸런스가 좋기 때문에 상승세를 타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pick률 이 점 이 퍼센트, 승률 오십이 점 칠 퍼센트를 기록 중입니다. 사실상 top 정글, mid, bottom 다섯 개 포지션을 모두 갈 수 있는 champ라고 보시면 되겠고, 대회에서는 이러한 점 때문에 강력한 필ban 카드입니다. 카타리나의 stat이 너무나도 매력적이라 한 번 더 강조를 해드리고 싶고, 클레드가 알게 모르게 이 tier까지 올라와 있네요. 클레드는 장인들의 노력으로 여기까지 끌고 왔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꽤나 치명적인 nerf를 받고 밑에 내려가 있었는데 많이 복구를 했네요. 꿀챔 짚어보겠습니다. 갈리오, 카타, 판테온 세 가지 추천드립니다. 부실고 탑텐은 다음과 같습니다. 제드, 요네, 야스오 삼 인방이 여전히 상위권을 장악하고 있네요. 캐틀이 여전히 nerf를 받았음에도 오피마크를 가져갑니다. 그리고 애쉬도 오피마크 가져갈 만합니다. 대신 지난번과 같은 비정상적인 구도는 많이 해소된 느낌입니다. 캐틀과 애쉬가 일 tier를 같이 차지하고 있고, 소나럭스 전략은 pick률이 내려감에 따라 이 tier에 마크되어 있습니다. 소나 원딜은 pick률 일 점 이 퍼센트, 승률 오십칠 점 칠 퍼센트를 기록 중입니다. 바꿔 말하자면 여전히 강력한 조합입니다. 안 죽었습니다. 다시 일 tier로 돌아가서 캐틀은 pick률 이십팔 퍼센트, 승률 오십일 점 오 퍼센트를 기록 중이고, 애쉬는 pick률 이십육 점 팔 퍼센트, 승률 오십이 점 사 퍼센트를 기록 중입니다. 단 캐틀의 ban률이 무려 칠십 퍼센트대, 애쉬는 이십 퍼센트대 ban률을 기록하고 있어 점수상으로는 캐틀이 애쉬를 앞질렀습니다. 만약 캐틀의 ban률이 서서히 빠진다면 애쉬가 캐틀을 제치고 bottom 라인 일 위로 치고 나갈 수도 있겠습니다. 이 tier 라인은 앞에서 한번 설명드린 루시안과 캐틀, 애쉬 상대로 라인전이 밀리지 않는 진이 들어가 있고, 이즈리얼도 빠질 수 없죠. 이번 패치 승률이 올라가긴 한 자야, 카이사, 바루스는 오십 퍼센트 이상의 승률을 넘길 정도로 상승한 건 아니었기에 이 tier를 넘볼 수가 없었습니다. 단 카이사는 안정적인 삼 tier를 바라볼 수 있게 되었으며, 자야는 특정 상황에서 꺼내볼 만하다 정도로 평가가 바뀔 것 같습니다. 너무나도 일, 이 tier 라인이 굳건하네요. 꿀챔은 변함이 없습니다. 애쉬, 캐틀 그리고 소나럭스 조합 세 가지를 추천드립니다. 부실고 탑텐은 다음과 같습니다. 크게 구도가 달라지진 않았죠. 세나 원딜에 대해 최근 설명드린 적이 없는데 워낙 서포 쪽에 bruiser champ들을 넣기 좋아져서 충분히 세나 원딜도 성능이 나옵니다. 대회에서도 곧잘 나오고 있고요.
럭스에게 오피마크 달고 시작하겠습니다. 그렇게 승률이 많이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독보적인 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 점 일육 패치에선 얼마나 괴물이었던 걸까요? 십 점 일칠 패치 럭포터는 픽률 십칠 퍼센트, 승률 오십삼 퍼센트를 기록 중입니다. 작년 여진 럭포터 붐 때의 성능 정도를 지금 수호자 럭포터가 기록 중이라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판테온 서폿이 일 tier에 들어온 게 주목할 점입니다. 항상 이 tier에 안정적으로 들어가 있던 챔프인데 픽률 팔 퍼센트, 승률 오십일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하며 십 점 일칠 패치 아주 좋은 스타트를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애쉬 판테온, 진 판테온, 루시안 판테온, 세나 판테온 모두 좋은 조합이고 현재 대세를 이루고 있는 라인업이다 보니 시너지가 더 발휘했다 보고 있습니다. 소나는 너프를 받고 확실하게 삼 tier 라인으로 내려갔습니다. 소나럭스 조합의 데이터가 섞여 있을 텐데도 삼 tier라는 것은 단독 서폿으로는 더 성능이 떨어져 있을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유틸포시 대세를 이루고 있는 메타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중간중간 블츠, 파이크, 레오나, 판테온 같은 챔프들이 이 tier에 들어가 있고 상황에 따라 나니발리, 노틸, 세트 등이 활약할 수 있는 메타인지라 서폿 라인은 황배에 가깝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라칸이 자야 버프와 최근 다단 버프에 힘입어 오랜만에 이 tier의 얼굴을 비추고 있습니다. 꿀챔은 럭스, 판테온, 바드, 질리언, 라칸 다섯 가지를 뽑아보겠습니다. 하위 tier 탑텐은 다음과 같습니다. 럭스, 블츠가 압도적인 성능을 하위 tier에서 보여주고 있고 지난 패치 버전보다 유틸포시 많이 올라온 모습이네요. 오늘은 십 점 일칠 패치 PS표 티어리스트를 확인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till want me. I know you still want me.